안녕하세요. 산타는 무당의 무당 방은미입니다. 어, 여러분, 오늘은 한국 남자들, 어, 한국 남편들이 불쌍한 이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동의하시나요? 동의 못하겠다고요? 어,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냐면, 우리는 왜 결혼을 할 때는 정말 연애를 하다가 헤어질 수 없어서, 그리고 너무 그 남자를 사랑해서, 내지는 뭐 여러 가지 다른 이유들이 있으시겠지만, 그렇게 사랑했던 남편하고 사는데 왜 어느 순간부터 그 남편 너무 비기 싫어지고 미워지고, 표준말인가요? <laughs> 미워, 미워지고, 그, 어, 막 어떨 때 때로는 막 저걸 죽일까 살릴까 막 이런 <laughs> 생각도 하시고, 점을 보러 오시는 그 이제 와이프들 중에 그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. 정말 남편이 죽이고 싶다고, 그 정도로 밉다고. 그게 뭐냐면, 어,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왜 남편은 나가서 돈을 버는 건 똑같이 맞벌이를 하는데 왜 나한테 모든 걸 다 바라고 사냐. 그리고 왜 남편은 다른 남편들은 이렇게 이렇게 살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데 와이프들한테 왜 우리 남편은 이렇게 못 해줄까요? 왜 우리 남편은 이렇게 무능력할까요? 근데 사실 잘 생각해 봐야 돼요. 그 남편이 처음에 만날 때 어땠는지. 남편을 처음 만날 때 뭐 건물주의 아들이 아니라면 다 힘든 상황에서 막 사회초년생, 그리고 뭐 사회에서 어떤 뭐 입지나 이런 그 이제 위치들이 갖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들이 당시부터 막 돈을 잘 버는 남편들은 아니었어요. 근데 나의 기준이 달라진 거 아닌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? 어떤 얘기냐면, 남편들이 열심히 일을 해요. 근데 집에 와서는 대접받고 싶어 해요. 근데 그게 잘못됐다고 볼 수는 없고 서로에 대한 마음이 달라졌다고 봐야 되는 상황이 맞는 것 같아요. 그 이제 그 해설을 하자면. 그리고 남편들 보면 이제 저희 신당에 오시는 분들이 비율이 성비가 남자 한 사십 퍼센트, 여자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돼요. 꽤 다른 분들보다는 남자 비율이 꽤 높은데, 그분들 이제 뭐 답답하니까 힘드니까 이제 점을 보러 오시겠지만, 사실은 어, 점 쫙 다 보고 나서 뒤에 가서 하는 얘기가 공통적인 얘기가 있어요. 어떤 얘기를 하냐면, 저는 집에 가도 가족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. 그래서 그 얘기 무슨 얘기냐고 그러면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, 자기는 어느 순간 삼십 대 때는 아이들 낳고 열심히 돈을 벌었고, 그리고 대-, 아파트 대출금을 열심히 갚으면서 살았는데, 가끔 동료들하고 술도 마시고 이제 뭐 스트레스 풀려고 만남도 가지고 했지만, 여튼 나는 최선을 다해서 살았는데 아내는 나한테 뭔가 눈길 한 번도 안 주고 내가 뭐 무슨 요구를 하면은 그것도 싫어하고, 제가 스님이 아닌데 저는 밤에 혼자 자요. 뭐 이런 <laughs> 얘기를 해요. 그리고 심지어 각방 쓰재요. 근데 이혼 안 하려면은 각방 쓰자는 와이프 요구를 들어줘야지 어쩌겠어요. 뭐 이런 얘기를 해요. 근데 쭉 듣다 보면은 되게 남자들이 단순한 데가 있어요.
나는 먹고 싶은 게 많은데 바깥에 식당 가서 돈 주고 먹어야 돼. 이런 얘기를 하실 때도 있고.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. 남편들도 불만이 많은데 아내들도 역시 불만이 많아요. 그러면 아이들 불만 없을까요? 아이들도 불만이 많아요. 누구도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. 그 아파트 대문 열고 들어갔을 때 그 구성원들이 이거 원인을 찾아보면 남편의 능력 때문만은 아니죠. 그리고 그런 얘기 들었어요. 삼식이는 이혼의 사유가 된다. 하루 세 끼 먹으면 안 된다. 휴일에 뭐 세 끼 달란 남편은 못된 놈, 죽일 놈이다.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단 이제 대화의 방법이 뭐 여보, 여보가 배고프면 뭐 애들하고 아침은 좀 챙겨 먹어라든지, 아니면 그게 좀 잘 안 통하면 그 전날 뭐 먹을 거 좀 챙겨 놓는다든지, 뭐 그것도 싫으면 이제 아쉬운 사람이 우물 파듯이 먹겠죠. 먹겠죠. 안 먹겠어요? 근데 아내들이 어느 순간 남편들이 미운 거예요. 그냥 밉고, 음, 남편들이 아무리 뭘 잘해보려고 시도를 해도 그 어렸을 때 풋풋하게 연애하던 그 남편의 모습이랑 배 나오고 머리숱 좀 없어지고 어느 순간 패션 감각이라고는 꽝 된 남편하고는 좀 다른 비주얼이 있는데, 거울을 보고 나를 좀 봐야 돼요. 나는 과연 어떤지 이런 생각도 좀 해봐야 되고, 한국 남편들이 일을 하는 시간이, 우리나라 되게 부지런한 민족이잖아요. 그 세계 최고의 잠 없는 국가인데, 어, 최저 시간에 자는 나라, 잠 없는 나라, 뭐 심지어 이제 일하고 끝나고도 뭐 술 마시다가 막 두 시간, 세 시간 자고 아침에 음주 불면은 막 잡히실 때 있잖아요. 그런 상황을 여러 가지를 놓고 봤을 때는 여튼 그 부지런한 남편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백 년도 안 된 시간에 이만한 또 발전이 있었고, 남자 할 일, 여자 할 일들이 따로 있는데, 지금은 사실 엄마들이 맞벌이라는 걸 하다 보니까 옛날에는 아이들 키우고 이제 집에서 가정 살림하고 이랬던 환경이지만, 지금은 여자들도 이제 나가서 사회활동하고 직장 생활하고, 그런데 남편들은 아버지나 할아버지 그렇게 보고 자랐잖아요. 그러면 남편한테 아, 뭐 누구 아빠 그것 좀 해! 이렇게 명령하지 <laughs> 마시고, 이것 좀 해주면 안 될까? 한 번쯤 부탁해보는 건, 뭐 또 방법을 달리 해보는 건 좀 어떨지. 그리고 좀 불쌍해요. 저도 여자고 저도 결혼 생활을 할 때 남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 적이 이렇게 많지 않은데, 어, 쭉 얘기를 듣다 보면 나보다 나이 어린 상관, 나보다 나이 어린 친구들이 밑에서 이렇게 치고 올라오고, 직장에서 잘리지 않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고 안간힘을 쓰는데, 내가 이제 내 집에 오면 내가 가장이잖아요. 그러면 그렇게 어깨 푹 늘어지고 막 축 늘어지고 약간 못난 모습 보이고 싶지 않은 오버액션이 좀 더 가미가 돼서 그들이 가부장적이고 그런 모습을 비춰줄 수는 있겠으나, 본질적으로 우리가 처음에 그를 만났을 때 어떤 마음이었는지, 내가 그와 데이트를 할 때 화장을 하고 꾸미고 머리를 드라이를 하고 막 예쁘게 막 뭔가 이렇게 립스틱도 바꿔가면서 발랐던 나와 지금의 내가 좀 다른 면은 없는가, 와이프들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고, 또 남편들은 집에 갔을 때 너무 왕 대접을 받고 싶으면 왕비 대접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? 그 아내가 아무리 배볼록하고 뭐 애기 낳아가지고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체격이 달라지고 했지만 여튼 그 자리를 꿋꿋하게 지켜주고 있는 고마운 와이프인데 서로가 서로 마음을 좀 이해를 해주고, 친구 다 소용없어요. 대문 밖에 나가서 아무리 친한 친구들 있어도 그래도 어떤 위기가 상황, 그러니까 위기가 위기 상황이 됐을 때는 나를 챙기고 나를 먼저 걱정해주는 거는 가족이잖아요. 그래서 한국 남편들이 열심히 일을 하는데도 집안에서 대우를 못 받고 이렇게 이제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. 그들은 자식에 대해서 관심을 더 받고 싶다가 아니고 아내한테 남편 대우를 좀 받고 싶어요인데 어떻게 대우받고 싶어요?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냥 좋아하는 반찬이나 좀 <laughs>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었던 어, 이야기는 어차피 이혼하지 않고 같이 살 거라면 이 남자랑 좀 더 그 남편이 나가서 열심히 사회생활을 할 수 있도록 또 기운을 좀 북돋아주고 뭐 이렇게 어, 서로를 좀 아껴주는 마음으로 가는 게 맞는 거 아닌가. 그리고 한국 남자들은 좀 힘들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전보는 무당으로서 이렇게 보니까 좀 안쓰럽고 그래요. 불쌍하고. 그리고 뭐 자기들 주말에 잠자는 것도 잠도 맘대로 못 잔다. 주말에 애들하고 놀아줘야 되는데 나 진짜 자고 싶어요, 보살님. 막 그런 얘기를 할 때 있는데 그냥 졸릴 땐 자게 내두시고 <laughs> 그리고 배고플 땐 그냥 밥 좀 챙겨주고 뭐 이러면 뭐 또 뭐 큰 무슨 뭐 바람이 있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서로 좀 아껴주는 그 부부의 모습이 저는 가장 좋은 어, 가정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한국 남편들, 어, 불쌍한 남편들 더 이상 <laughs> 아, 불쌍하게 만들지 마시고, 아, 남편 참 힘들겠구나. 그동안 열심히 직장생활하고 열심히 어, 해온 남편이 고맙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조금 다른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도저히 모르겠다. 전 보러 오세요. <laughs> 제가 아주 시원한 확실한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. 고민하고 있는 아내와 고민하고 있는 남편들에게 사이다 같은 무당이 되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봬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<laughs> 아니요? <laughs> 얼굴 빨개졌어.